신입 직원으로서 근무를 하면서 잘 적응도 해야 되고, 그다음에 기존의 문화에도 빨리 흡수가 돼야 되고, 또 우리가 원하는 바를 기분 나쁘지 않게 전달도 좀 잘해야 되고, 부족한 부분이 있거나 이런 것들을 빠르게 이제 배워야 되고. 그런 출근 시간이 9시면 몇 시까지 가면 좋을까요? <laughs> 아니 9시인데 7시부터 가 있는다고요? 네. 사실 정해져 있진 않아요. 그죠? 자, 그런데 그래도 딱 임박해서 도착하는 것보다 살짝 일찍 가는 게 좋겠죠. 이유는 한 사람이 두 명 앉아있네. 입니다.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대단하십니다. 정답입니다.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아, 이건 인정해야 될 것 같아요. 인정, 인정. 하나, 둘, 셋 들어주세요. 따란따따란. 2위가 5번. 네, 결과를 보면 아, 일도 일이지만 사람이 주는 스트레스가 조금 더 크구나를 알 수 있는 대목이에요. 2위는 1번이었습니다. 중요한 건 그거예요. 지금 우리가 각자의 입장에서 서로에게 언제 스트레스를 많이 주고받는지를 알아야 역지사지할 수 있는 거예요. 자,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9시 출근인데 어라 8시 50분에 눈을 뜬 거예요. 죽었다 깨어나도 9시까지는 못 가는 상황이죠. 그쵸? 이제 연락을 해야 돼요. 자, 근데 전화가 좋을까요? 문자가 좋을까요? 카톡이 좋을까요? 최우선적으로는 전화를 해야 돼요. 그런데 전화를 했더니 안 받으시는 거예요. 그러면 그 다음에는 수시로 과정 공유가 첫 번째예요. 자, 뭔가 지시가 내려오면 아, 네, 지금 뭐 시작했습니다. 보고서 작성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수시로 과정을 공유하시고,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작성하고 있는 보고서의 방향성이 맞는지 혹은 지시가 내려온 그 업무를 제대로 하고 있는 것이 맞는지를 방향성 체크를 꼭 반드시 해주시고, 내가 해결해보기 위한 나만의 노력을 일단 해보고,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이게 맞는지 잘 모르겠는데 한번 봐주시겠어요? 라고 했을 때 좋은 피드백이 오는데 한 번도 안 해본 건데요. 모르겠는데요. 이렇게 오면 이제 좋은 피드백이 안 나온다는 거죠. 어떤 부분이 어렵고 어떤 부분을 못 찾겠고 어떤 부분이 조금 이렇게 부족한지 부분을 여러분이 먼저 알고 물어보셔야 간접 동기라고 표현을 하는데, 여러분 직접 동기랑 간접 동기 중에 어떤 걸로 일을 하는 사람이 훨씬, 대다수의 직장인들이 그래요. 뭐 하루 뭐 특별한 일 없이 매일 쳇바퀴 돌아가듯이 돌아가죠 라고 하는데, 그 안에서 소소한 행복을 찾는 사람들이 진짜 승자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의 삶의 질을 좀 높이면서 하루하루 보내주셨으면 좋겠어요.